안녕하세요. 플래티넘 클리닉 이동규 원장입니다. 회전근개 부분 파열이 아주 심한 경우 어, 결국에는 수술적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는 상황까지 갈 수 있는 파열이 있는데, 이런 경우에도 골수자극 줄기세포 재생술로 치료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하지만 파열 부위가 너무 커서 골수자극 재생술만으로 치료가 되기 어려운 경우에는 골수자극 줄기세포 재생술과 축소봉합술을 동시에 진행함으로써 축소봉합술을 통해 큰 파열을 조금 축소시켜서 조금 더 조직이 잘 재생될 수 있게 만든 다음 자기 골수를 이용해서 줄기세포를 통해서 치유가 될 수 있게 되면 수술 없이도 충분히 치료될 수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회전근개 부분 파열이 아주 크거나 좀 양상이 좋지 않은 경우에도 축소봉합술과 골수자극 줄기세포 재생술을 통해서 충분히 치료가 될 수 있습니다.